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13장 7절로 8절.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주님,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습니다. 구원할 사람은 많은데 능력이 부족합니다. 주님, 주의 큰 사랑을 입어 싸움에 어찌 평안히 쉬오리까? 간절히 원하오니 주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종을 보내주옵소서. 지치고 쓰러진 양무리에게 종을 보내주옵소서. 때가 더디다 하면서 갑옷을 벗어던지고 잠이 든 소떼에게 종을 보내주옵소서. 처처에 기근이 있고 지진이 일어나고 난리와 난리 소문이 들리고 전염병이 창궐하며 재난이 시작된 이때에 부지런히 전할 수 있도록 기름을 쏟아부으시고 제단에 불을 던져 주소서. 주님, 주님이 죄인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할 수 있는 도량을 주시고 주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주는 만군의 하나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시오니 일꾼을 세우기도 하고 피하기도 하시는 권능이 주님께 있나이다. 원하오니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일꾼들을 높이 세우시고 주의 위대하신 영광을 위하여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달려가라고 말씀하신 주님, 출입을 모르는 어린 종이 다름박질하기를 원합니다. 지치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려갈 수 있도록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담대하고 모세처럼 충직하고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여 시대적 사명의 옷을 입고 은빛 날개 펼치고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가 있도다 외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